안녕하세요. 타란툴라 코리아의 멍이멍입니다. 지난주 방송이 쉬어서 굉장히 아쉽다고 댓글들이 좀 달렸어요. 진짜 바쁘냐 그런 댓글들이 달려서 정말 고마웠어요, 오히려. 왜냐면은 그래도 저는 이제 약간 나름 개근 유튜버잖아요. 매주 일요일날 내 영상을 보든 말든 근면 성실하게 보여주려고 해요.
근면 성실하게.
왜냐면은 제가 이제 카페도 운영하고 이러다 보니까 나 아니면 누가 하겠어. 그래서 개근인 거는 조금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지난주에 제가 쉬어버렸어요.
몇 번 쉬어가지고.
너무 바빠서 일이 많아서 쉬었는데, 그러면서 제가 그 쉬는 기간 동안 진짜 괴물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최고인 괴물들을 제가 오늘 섭외했어요. 일단 제가 제 지인한테 큰 거 갖고 와라 했더니 브핑 9살 있다 그렇게 해서 데리고 왔고, 그리고 다른 브리더한테 너 최고인 거 갖고 와라 했는데 이게 최고예요. 진짜 최근 탈피에 너무 예뻐해서 이 종을 갖고 왔고, 다른 이제 제 친한 이제 개체시도 있어요. 화석의 개체시라 운영하시는 우리 정갈 절사모 닉네임 정갈 사랑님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이거 진짜 괴물 있어요. 이거 한번 찍어보세요 해서 보려는 게 오늘 3마리를 준비를 했습니다. 무조건 크다고가 괴물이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일주일 쉬고 이번 주는 약간 텐션을 올려가지고 재미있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breeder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친구는 번식도 했고 꽤 오랜 시간 키웠다 그래서 이번에 또 탈피를 했대. 그래서 야, 이거 너네 마스카라 이길 수 있어 하고 오늘 보내줬는데, 제가 이거 멀리서 받아왔거든. 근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브라질리언 핑크입니다. pamphobeteus, 그냥 국내에서는 이제 브핑이라고 하는 종이고요. 이번에 탈피를 하고 이제 첫 번째 먹이는 안 먹였는데 충분하게 몸 말렸다 그래가지고 지금 갖고 왔거든요. 잠시만요. 500원짜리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괴물 시리즈라고 하면 과연 500원짜리 보다 큰가? 이제 이게 인증이잖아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어이,
크네. 어휴, 나 작을 줄 알았는데. 500원짜리보다는 확실히 큽니다. 그리고 이제 자로, 이거는 좀 어려울 거예요. 오늘 추운 날씨, 오늘 엄청 추워서, 야, 경간이 그래도 한 18은 나오니까 탈피 껍질 하면 20 가까이 되겠다.
네.
와, 이건 브라질리언 핑크입니다. 그리고 이제 브라질리언 핑크의 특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탈피 직후에는 이제 조금 이제 어두운 톤이고요. 그리고 이런 붉은 각모가 굉장히 많고, 일단 등갑이 굉장히 깔끔해요. 그러니까 깔끔하다는 게 에콰팜포에서 마스카라 그리고 부핑을 얘기하고요. 수컷 완성체마저도 테두리가 굉장히 보라색으로 선명하면서 깔끔한 느낌이 있거든요. 군더더기 없이 뭔가 밀대로 밀어넣은 듯한 느낌? 그게 이제 부핑이랑 그리고 이제 마스카라가 있습니다. 근데 얘도 이제 등갑이 되게 평평하고 되게 그 부핑다운 등갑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에카팜포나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펜촉 무늬가 조금 연하게 남아있는 경우들이 있고, 눈두덩이나 이런 게 조금 약간 입체감이 좀 있어요. 마찰라, 에콰. 그리고 레드블럼 같은 경우는 그런 등갑의 형태지만 좀 더 등갑이 좀 되게 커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부핑 같은 경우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빠르게 발색이 연하게 바뀌어요. 그러니까 발색이 흔히 빠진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나는 나이에 비해 와 초괴물이다 이러지는 않고, 우리 초괴물인
괴물 판독기.
우리 괴물 판독기. 어휴. 아니 근데 밥 잘 먹어. 와, 진짜 크다.
오래 사는 애들은 다 정해져 있나 봐요.
이 봐요, 이 환기. 바닥재 다 말려놨지.
어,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마스카라가 최초 2000년대 초반, 2000년대 10년도 초반인가? 그때쯤에 이제 마스카라가 되게 많이 키웠거든요, 사람들이. 그때 마스카라가 부핑이랑 너무 비슷하다, 그리고 수완도 부핑이랑 많이 비슷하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게 많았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비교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저도 좋네요. 근데 둘이 보면서 아, 등갑이 너무 비슷해.
어.
둘 다 에콰팜포, 대형 에콰팜포 중에 뚱팜포 중에 등갑이 형태가 굉장히 비슷하네요, 진짜로. 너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그냥 무지무지하게 큰 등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우리 감별기에서는 괴물이라고는 못할 것 같아.
손에 한번 올려보실래요?
손에는 못 올릴 것 같고요. 왜냐면 지금 탈피한 지 얼마 안 돼서 했는데 털털까봐. 아, 크다.
네.
깔끔하고 크네요. 괴물 정도는 아닌 것 같다. 탈락. 두 번째, 이거는 이제 첫 번째 우리 breeder가 보내줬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breeder 휴지에다가 갖고 왔습니다. 하티하티라고 썼는데 이거는 이제 다른 breeder 건데요. 자기가 볼 때는 이게 왜 싼지 모르겠대.
이 세상에 제일 이쁘다고.
이게 탈피한 지 일주일 된 거라고.
어이구.
하티하티입니다.
사이즈 괜찮네.
사이즈 크네. 오.
휴지에다 갖고 왔어. 어떤가요?
오, 오, 와.
와, 이게 괴물이래.
괜찮네, 이건.
이거 잘 갖고 왔다.
이쁘네.
등갑 봐. 이게 영명의 퍼플어스 타이거입니다. 보면 등갑이 굉장히 밝고, 그리고 지금 이제 탈피 직후라서 약간 보라색 느낌이 있어. 이런데.
되게 고급스럽네.
와, 씨, 멋있다.
이게 좀 작다는 얘기가 있지 않았어요?
아, 얘도 묵으면 커요. 번식 안 하면. 얘는 번식 많이 했던 애야. 근데 요번에 탈피했다고 내가 나 유튜브 일주일 쉬었으니까 하나 좋은 거 갖고 와봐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음.
괴물 하나 보내봐. 근데 무조건 커야 되나요? 했는데 이거 와, 씨.
오, 꺼내는 거 봐.
이게 싼 이유는 번식이 또 스쳐도 된다 이렇게 얘기해요. breeder들끼리 수컷이 들어가서 암컷과 스쳐도 임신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laughs> 성장 속도는 어때요?
<laughs> 아, 성장 굉장히 빠르죠. 그리고 만족도도 높고 지타류 입문에 최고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괴물 시리즈의 괴물로 이 지인이 보내줬는데 되게 센스 있어요.
음,
나한테 웃으면서 아이씨, 큰 것만 갖고 오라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니야, 뭐 괴물 하나 있어? 그럼 괴물 있죠. 가져갈게요. 그 대신 뭐라 하지 마세요. 했는데 이걸 갖고 온 거야.
괜찮네.
오, 센스 있네. 발색 봐. 와, 죽인다.
그, 이거 보시는 분들이 유체 입양하면서
<gasps> 와,
어느 정도 키와 이 정도 되냐 할 거, 물어볼 거 아니에요?
이거다. 1년 반.
1년 반이면 이 정도 큰다고요?
네, 근데 우리 breeder들 같은 경우는 한 3년 키웠다고는 하는데 알은 많이 봤대요. 말씀 못 드리겠어.
<laughs> 잠깐만요. 한번 앞에서 찍으면 멋있을까?
나보고
예, 예, 예.
그분이 이렇게 말했어. 가져가서 붙이면 안 돼요.
아, 죽는다고?
내가 그래서 2달만 가지고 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 붙일 거잖아요. 그래. 와, 근데 진짜 괴물이다.
싸납긴 하네요. 확실히 지타류라.
근데 꼭 좀 잘 담아줬으면 좋겠다, 영상에.
멋있어요. 오, 멋있어.
와, 진짜 괴물이네. 그러니까 괴물이라고 내가 안경을 끼고 왜, 이 친구가 나한테 보냈나?
큰 것만 받았을까?
했거든? 근데 처음에 인피디 내가 하티하티 찍는데 웃었잖아.
음.
근데, 와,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게, 와, 보라색 봐.
저평가된 종이잖아요. 종 특성 같은 거 좀 설명해 주시죠.
하티하티, 예전에 한번 제가 도감을 했었습니다.
도감했죠.
하티하티 뜻이 위험해, 위험해 라는 인도네시아였나?
위험해, 위험. 네.
그랬었고요. 그리고 이 종 자체가 최초에 이제 이 합의시장, 취미시장에 나왔었을 때 유럽에서도 그렇고, 그 제2의 수마트라를 이길 거다. 그리고 막 그런 얘기가 되게 많았었습니다. 근데 이제 번식이 되게 쉬웠고, 내가 하티하티 정보를 찾다가 외국에서 웃기게 한 말이 있었어. 어떤 가격이 막 떨어지는 거야, 거미가. 그러면은 거기 유럽 애들이 뭐라고 했었냐면, 하티하티 시즌2.
아, 진짜 내가 그래 보고서 야, 그냥 한국이랑 똑같아.
네.
아, 저기도 그래도 기후가 우리나라 좀 달라가지고 이제 좀 안 되지 않을까 했는데 거기 나라도 똑같았어. 하티하티만큼은 번식이 너무 쉬웠구나.
멋있다. 너무 멋있네요.
근데 도가를 보면은 완벽하게 마르진 않았어요. 그래도 제가 많은 지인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멋있는 친구를 보내줬네요. 와, 이 피머가 나도 몰랐다, 이렇게 보니까. 그지?
색이 완전 코발트 블루 같이 나오네요.
너무 멋있게 나온다.
이건 잘 안 죽죠?
아, 최고죠.
아, 이게 되게 강인한 지타류 뽑을 때 있었던 것 같은데?
예. 네, 얘랑 루푸스도 한번 담아봐야겠다. 루푸스도 우리 예전에 도감 한번 찍었었나요?
네.
예, 과거형 애들을 많이 꺼집어내야 돼, 또.
코인 같은 검이라고 해서 찍었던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예쁘네요.
와. 하티하티가, 아니, 나도 이렇게 담으면서도 이쁜데, 아마 굉장히 길게 내보내주세요.
네.
그리고 이제,
끝판왕?
끝판왕이죠. 제 지인, 우리, 이제 굉장히 이분도 오래되신 분이거든요. 지금 화사역의 개체실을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매그너스 타이거라는 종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제가 괴물 보여달라 했는데, 얘는 아마 저 말고 저랑도 찍고 대형 유튜버랑도 같이 또 찍을 거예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짜자잔.
오, 뭐, 이거
<laughs> 그러니까. 근데 아쉽게도 말씀을 하셨어. 지금은 이제 배를 탈피하고 나서 밥을 많이 먹었는데, 전탈피 때 원래는 여기는 똑같은 이런 색깔이었대요. 근데 탈피하면서 여기가 좀 상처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니, 뭐 묻은 게 아니라 이 발색이 이렇게 나온 건가?
발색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나는 그래서 처음에는
하비덴트네?
그러네.
아수라 백작?
나는 처음에는 이렇게 말씀드렸어. 반이 수컷이에요.
아,
근데 아니야. 반 수컷의 생식기를 가진 종이 아니고 그냥 발색만이었어.
그럼 이게 탈피가 계속 유지된다는 거야?
계속 이렇게 되는 거야. 와, 나 보고 너무 신기하더라고. 와, 이게 괴물이지.
와, 이거 뭐야?
와,
와, 이거 진짜 괴물인데?
와, 너무 멋있죠.
어떻게 이렇게 발색이 이런 게 나왔지?
아무도, 그러니까 나도 이런 애들을 많이 보잖아요. 이제 현장에서도 많이 보고 있는데, 수컷에 나는 이제 최초에 말했을 때, 말씀하셨을 때는 수컷이 반이어서 발색 이상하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야.
발색 이상하게 나온 것 같다.
생식기랑 이런 거를 봤을 때 그냥 암컷, 얘는 순수 그냥 산란도 가능한 암컷이야. 문제 없는 거. 그냥 발색만 이런 거야. 근데 이게 전전 탈피부터 계속 이렇게 유지가 됐었대. 근데 다만 아쉬운 게 여기에 이제 상체기가 생겼다고 하시더라고요. 원래 그래요. 너무 개체를 아끼다 보면, 더 신경 쓰다 보면 사고가 좀 생기는데, 여기가 좀 이제, 근데 이 정도면은 큰 성체고, 와.
물 뿌려보면 안 되겠죠? 묻은 거 아니야?
아, 여기다가?
<laughs>
쥐어주면 어떡해. <laughs> 우리 진짜 오랜 지인분이 제가,
귀한 개체 보내주셨네.
이번에 조금,
대형 나간다고?
좀 찍어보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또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거 몇 살 된 거예요?
나이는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요. 그래도 이제 계속 추적해서 뭐 탈피, 그냥 전전 탈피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전전 탈피만 해도 계속 이런 발색이었고 계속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다 얘기를 하셔가지고 아마도 계속 이렇게 그냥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유체 때부터 계속 이 발색을 유지를 했겠죠. 아, 유체 때부터는 아니겠다. 느낌상.
뭔가 중간에 사달이 났겠지?
중간에 생겼을 거야. 왜냐면 이게 결과론적으로 잘 보면 수컷의 발색의 색감이거든. 그래서 아마도 느낌, 확인, 뭐 내가 물어보진 않았어요. 근데 아마도 수컷 발색이 나오는 시점에서 저 패턴이 더 강렬하게 보이지 않았을까?
아, 이게 수컷색이 나온 거구나.
그러니까 아마 수컷색인 것 같아. 그러니까 반이 수컷이 아니라 수컷의 색깔이 입혀지지 않았을까? 아, 미친 것 같아. 나도 보고서 깜짝 놀란 게 막 무슨 누가 아티스트가 그려놓은 것 같아.
아, 배도 그러네? 배 한번 배도 그러네.
배도 그래.
배도 그러네.
진짜로. 그리고 되게 동일하게 이 선 라인이 쫙 따져 있잖아.
아, 그러네요.
근데 이제 내가 느꼈을 때는 왜 수컷의 발색이 입혀졌냐 생각한 게 딱 반은. 그러니까 해외에서도 이런 건 많아요. 그러니까 지타류 중에 니겔멈도 그렇고 뭐 아수라라 그래가지고 반은 암컷, 반은 수컷 이런 게 좀 있었어요. 그래서 말지타도 있었고 제가 해외 자료를 찾아봤는데 얘 같은 경우는 근데 그 개체들은 반이 아예 수컷이고 수컷의 생식기를 한쪽에 갖고 있어. 최종 버전에서 탈피에서는 아마도 걔는 탈피할 때 좋은 결과는 못 내겠죠. 수컷의 생식기가 떨어지거나 아니면 식각이 문제가 생기거나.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수컷의 색깔만 입혀진 암컷이라고 보시면 돼. 이렇게 귀한 개체들 보내주신 이제 지인분들에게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은 이제 센스 있게 이제 이 정도면 괴물 맞아 하고 보내준 우리 브라질리언 핑크, 이제 브핑이라고 하는 종. 그리고 두 번째로는 큰 거 말고 이게 전 정말 이뻐요. 전 이게 괴물이라고 생각해요. 이거 다시 한번 직접 보시고 찍어주세요 했던 게 하티하티였는데, 내가 봤을 때 오늘 영상 중에서는 하티하티가 주인공인 것 같아.
주인공이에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이제 보내주신 우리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정말 괴물이지. 그러니까 여러 해석이죠. 이 괴물이 너무 화려해서 너무 멋있어서 일반인들은 사실 워낙 다양한 거미들이 있기 때문에 저런 패턴 뭐 신기하네 이럴 수 있지만 우리 같은 매니아들은 알잖아요. 와, 저런 걸 볼 수 있을까? 저건 선택받아야 키울 수 있지 않을까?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멋있는 친구를 보내주셔가지고 세 마리를 잘 찍었고, 그리고 나의 괴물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의 괴물 veiled 카멜레온 암컷.
왜 괴물인지 설명 좀.
제가 이제 이것저것 막 파충류도 <laughs> 그냥 귀여워서 키우고 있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선물 받아서 키우고 있는 건데, 전에 개구리도 제가 선물 받아서 키웠잖아요. 근데 개구리랑은 안 맞더라고.
음,
근데 요번에 이 괴물을, 왜 괴물이 작잖아. 벌써 2차 산란해.
어,
그래서 집에 인큐베이터 100개, 100마리, 첫 번째 산란 50개, 그리고 두 번째 산란 50개 해가지고 지금 이 작은 몸으로 번식을 해가지고 인큐베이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한테는 괴물이야.
되게 온순하네요.
네, 내가 엄청 예쁘게 키웠어요. 수컷 같은 경우는 지금 따로 빼놨고, 근데 이렇게 작은 체구에서 50개씩 산란을 한다는 게 신기하더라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인큐베이터가 6개월 정도 걸린대요. 그래서 제가 또 거미 인큐베이터 우리나라에서 인큐베이터만큼은 최고로 잘한다고 내가 생각을 하거든. 거기서 얘는 인큐베이터를 했는데 지금 벌써 부화 1차 부화가 2달밖에 안 남았어요. 4개월 정도 돼서 벌써 유정란 다 확인이 됐고, veiled 카멜레온의 분양은 타코에서 2달 뒤에 만나요. 괴물 시리즈로 원래 이 친구를 넣으려고 했는데 그냥 나중에 비주류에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요즘에 잠깐 내가 짤방으로 넣으려고 하는데, 요즘에 우리 제주도 귤이 맛있잖아요. 바로 귤거미. 맛있는 귤거미. 신기하죠? 됐어. 여기까지. 이름도 더 웃겨. 거미랑. <laughs>
다시 뭐라고요?
이름이 거미, 아니, 거미랑에서 하나 제가 가지고 와가지고 그냥 그 필리핀 텐전이라는 종이에요.
아,
그래서 그냥 갑자기 영상 찍다가 그냥 한번 담아봤어요.
음.
우리 거미랑에서 저한테 선물로 준 건데, 번식하라고 준 건데, 그냥 귤 생각 나가지고 하나 꺼내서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 만나요.